안녕하십니까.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입니다. 일월 십일 날에는 변호사 사백칠십오 명이 힘을 합쳐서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개입 의혹 규명을 촉구하는 시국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보수 성향의 변호사 단체인 한변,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이 사백칠십오 명이 모여서 십일 날 오전 열한 시 이십 분 서울 여의도 국회 정론관에서 시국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한변은 작년 구월 달에도 조국 사태 때도 시국선언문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이 시국선언문에는 이용우 전 대법관, 배기원 전 대법관, 권성 전 헌법재판관, 김경한 전 법무부 장관, 한상대 전 검찰총장 등이 참여했습니다. 법관들이 쓴 시국선언문은 상당히 명문입니다. 그리고 법리적으로 현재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사안들이 어떤 문제점을 갖고 있는가를 아주 정확하게 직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국선언문 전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문정권의 법치주의 말살을 규탄한다. 문재인 대통령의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은 반드시 규명돼야 한다. 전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법치 파괴 폭거가 임계점을 넘어 계속되고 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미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 일 그리고 이천십구 년 오월 삼 일 김명수 대법원장 등에게 이른바 사법농단 규명 훈시 등을 통하여 사법권의 독립을 파괴하였고 구월 구일 날 파렴치한에 불과한 조국을 법무부 장관에 임명하여 법치주의를 능멸하였다. 나아가 십이월 이십칠일 법적 근거가 없는 일 플러스 사 협의체를 통해서 패스트트랙에 오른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강행 처리하였다. 게임의 룰인 선거법을 제일 당을 빼고 제일 야당을 빼고 일방적으로 개정하는 것은 헌정사상 초유의 일이다. 문재인 정권은 역시 같은 방법으로 일월 삼십일 날 공수처 법안을 통과시켰고 지난 일월 십삼일에는 검경수사권 조정법안을 일방적으로 통과시키고 검찰개혁과 총선 압승을 자축했다. 공수처법이나 검경수사권 조정법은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는 나라의 형사 시스템을 뿌리채 뒤흔드는 입법이다. 군사정권 이후 처음 보는 헌정유린 사태다. 특히 공수처법은 헌법에 존재 근거가 없는 공수처가 검찰과 경찰의 수사정보를 사전에 보고받고 통제할 수 있으며 판사와 검사에 대한 수사 기소권을 행사할 수 있는 사법권의 독립을 직접 침해하는 명백히 위헌인 법률이다. 나아가 살아있는 권력인 대통령 등의 불법에 대한 수사를 막기 위해서 일월 팔일 일 차 검찰 인사 대학살에 이어서 이십삼일에는 제이 차 검찰 인사 대학살을 단행했다. 검찰청법을 위반한 두 차례의 숙청으로 검찰 조직은 초토화되었고 울산시장 선거공작, 유재수 비리 비호 등 권력범죄에 대한 수사는 무력화되었다. 설상가상으로 일월 십일 청와대는 적법한 절차에 의해 법관이 발부한 울산시장 선거공작에 관한 압수수색 영장의 집행을 거부하였다. 이건 역시 초유의 사태로서 다른 기관도 아닌 대통령과 청와대가 법원이 발부한 영장을 거부하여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말살하고 있다. 윤석열 검찰총장과 서울중앙지검 등의 검사들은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일월 이십삼일 조국 아들 인턴 증명서를 허위 발급한 혐의를 받고 있는 최강욱 공직기강 비서관을, 그리고 일월 십구일에는 송철호 울산시장 등 울산 선거공작 관련자 십삼 명을 각각 기소하고 일월 삼십일에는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을 소환 조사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불법적으로 공개를 막고 있는 위 십삼 명에 대한 공소장에 의하면 대통령의 선거 중립 의무를 특별히 강조하면서 청와대 비서실 조직 여덟 군데가 사실상 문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일사불란하게 선거 공작을 벌린 위법 사실을 직시하였다. 지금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는 바람 앞 등불 상황이다. 문재인 대통령이 울산시장 선거에 개입한 것이 확인될 경우는 이런 대통령이 선거에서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한 것으로 탄핵 사유에 해당한다. 헌법재판소 이천사 년 오월 십사일 자 이천사 헌하 헌나 일. 우리 변호사들은 법치의 보루로 남아있는 살아있는 권력과 맞서 싸우고 있는 진정한 검사들과 김경수 대선 여론조작 사건의 실형을 선고한 후 오히려 기소되어 재판을 받고 있는 성창호 판사 등 용기 있는 법관들에게 경의를 표한다. 우리는 국민들과 함께 기로에 선 대한민국의 법치주의 수호를 위해 이들을 격려하며 우리 역시 혼신의 노력을 다할 것이다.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